안녕하십니까. 만나서 반갑습니다. 새봄다육입니다. 지금 보는 요 아이는 킹마리아입니다. 대품이고요. 요 아이 보면서 시작할까 합니다. 요 아이도 보면은 금발현이라든가 색상, 크기, 수형 너무 좋습니다. 생장점 보면은 땡겨 보면은 이렇게 금 좋고 봉륜으로 밀어내고 있죠. 깔끔하게 잘생긴 아이입니다. 멋진 아이입니다. 환상적입니다. 이 영상에도 가성비 좋은 아이들 많이 준비했습니다. 끝까지 꼭 보시고 예쁜 아이들 데려갔으면 좋겠네요. 판매 영상으로 이동하겠습니다. 첫 번째는 107번 소정 안동먼디입니다. 지금 보는 요 아이입니다. 요 아이 항공에서 보고 있습니다만은 금 발현은 정말 최상급이죠. 금 너무 좋고요. 반듯한 수형을 가지고 있고요. 가을이고 해서 그런지 핑크빛 봉륜을 이렇게 물이 들어가고 있습니다. 수형도 너무 좋습니다. 이 모습입니다. 소정 안동먼디 필요하신 분 얼른 문자 주시기 바랍니다. 다만 요 아이는 현재 아직 뿌리가 없습니다. 참고해서 봐주시고요. 요 아이 사이즈를 보면은 5.5cm죠. 107번 소정 안동먼디 20만원에 드리겠습니다. 두 번째 아이는 108번 설백마리아입니다. 요 아이입니다. 요 아이도 보신 대로 이렇게 금 발현은 최상급이죠. 금 너무 좋습니다. 보면은 수형도 좋지만 크기도 좋습니다. 이 아이는. 그리고 잎장 전체 백봉륜으로 또 려시 감싸고 있죠. 정말 아름답게 그지없습니다. 설백 필요하신 분 이 아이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. 가성비가 너무 좋은 아이입니다. 이렇게 청수도 좋고요. 와, 멋집니다. 강추드립니다. 이 아이도 뿌리는 탄탄하게 고정이 되어 있고요. 사이즈를 보면은 상당히 좋습니다. 이 아이 11.5cm입니다. 108번 설백 필요하신 분 4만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. 이 아이는 109번 킹마리아입니다. 이 아이입니다. 이 아이도 보신 대로 화사한 금은 너무 좋습니다. 일품이고요. 반듯한 수형 가지고 있고 보면은 전 잎장 이렇게 보면은 봉륜 감싸고 있죠. 잎장은 도톰한 한엽입니다. 도톰한 이렇게 건강하게 성장하고 있고요. 뿌리까지 탄탄하게 고정되어 있습니다. 이 아이는 그 서두에 본 킹마리아 대품이 요 아이의 모주입니다. 참고해서 봐주시고요. 청수도 좋습니다. 잘생긴 아이죠. 요 아이 사이즈 한번 볼게요. 끝에서 끝까지 10cm가 넘습니다. 109번 킹마리아 25만원에 드리겠습니다. 이번 아이는 기적입니다. 110번이고요. 요 아이도 보신 대로 이렇게 금 좋습니다. 금 발현은 좋고요. 입장 한엽이죠. 폭이 상당히 늘으면서 도톰한 잎성 이렇게 건강히 성장하고 있습니다. 옆모습입니다. 기력 필요하신 분 요 아이 정말 저렴하게 한번 데려가 보시기 바랍니다. 깔끔하게 생긴 아이죠. 요 아이도 뿌리는 있습니다. 자, 내려져 있고요. 7cm네요. 110번 기적마리아 16만원에 드리겠습니다. 이번에 보는 요 아이는 111번 블랙탑 군생사두입니다. 전체 모습이고요. 엄마 입장도 금 좋죠. 첫째 요 아이 한번 보세요. 요 아이 보면은 금은 최상급에 관한합니다. 위에 입장이 조금 녹이 강합니다만은 다행히 생장점 부분에 보면은 금과 녹 비율도 좋고 입장은 한엽입니다. 아름답게 그지없습니다. 너무 좋습니다. 밑에 아이도 좋죠. 금 좋고 잘생긴 아이입니다. 이렇게 두 아이만 보시면 될 것 같네요. 이쪽에는 무지로 이렇게 한 몸입니다만은 무지로 나와 있고요. 이쪽에도 무지입니다. 이런 아이들은 키워서 적심해서 후발 받아보면 좋을 것 같고요. 이렇게 저렴하게 데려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블랙탑 군생입니다. 통째로 드립니다. 옆에 아이 때문에 이렇게 볼까요? 이렇게 보면은 약 5cm죠. 111번 블랙탑 군생 18만원에 드리겠습니다. 이번 아이는 엘리자베스입니다. 112번이고요. 이 아이도 보신 대로 금은 너무 좋죠. 보면은 금 발현은 최상급의 건아입니다. 화사한 금, 오묘한 색감 너무 좋습니다. 수형도 좋고 크기도 좋습니다. 입장은 한엽이죠. 도톰한 잎성 이렇게 건강하게 성장하고 있습니다. 엘리자베스입니다. 필요하신 분 문자 주세요. 강추드립니다. 이 아이도 뿌리는 탄탄하게 고정되어 있습니다. 한 번 더 볼까요? 너무 좋죠? 잘생긴 아이입니다. 이 아이 사이즈를, 전체 사이즈를 보면은 8cm입니다. 112번 엘리자베스 15만원에 드리겠습니다. 113번 요 아이는 환상입니다. 정면에서 본 모습입니다.
물 예쁘게 들었죠. 색감 너무 좋습니다. 수형도 좋고 반듯한 수형 가지고 있고 측면 모습입니다. 환상입니다. 필요하신 분 문자 주시기 바랍니다. 이 아이도 뿌리는 잘 내려져 있습니다. 사이즈를 보면은 6cm입니다. 113번 환상 5만원에 드리겠습니다. 114번 푸르미르입니다. 요 아이는, 예, 요 아이는 보면은 수형은 정말 반듯한 수형 가지고 있죠. 그리고 사이즈가 상당히 좋습니다. 금도 보면은 속입장 보면 이렇게 금 다 돌고 있고요. 입장 폭이 늘으면서 요 아이는 입장도 보면은 탄탄하게 이렇게 성장하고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청수입니다. 푸르미르입니다. 푸르미르 필요하신 분 요 아이 정말 저렴하게 품어가시기 바랍니다. 요 아이 뿌리 탄탄하게 고정되어 있고요. 전체 사이즈를 보면은 약 14cm죠. 114번 푸르미르 5만원에 드리겠습니다. 이번에는 115번 밭 정리 관계로 요 모둠으로 이렇게 한번 여러분들께 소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요 아이들 보면은 제가 밭 정리를 해야 되기 때문에 요 부분에서 이렇게 끊어서 이렇게 요쪽으로 해서 이렇게 드리겠습니다. 요 아이는 보면은 나온마리아 철화입니다. 번식하는 데는 정말 좋죠. 보면은 상당히 큽니다. 이렇게 한 몸이고요. 요게 따로 있고 이렇게 따로 있습니다. 요쪽에는 전부 콩입니다. 요 부분은 콩이고요. 요 아이는 다산의 여왕 엘크혼철화 큰 아이가 하나 있고요. 요 아이는 보면은 무지입니다. 무지인데 콩무지입니다. 그리고 요 아이는 꽃눈철화입니다. 요렇게 밭에 심어져 있는 아이들입니다. 개수는 보니까 한 15개 정도 되는 걸로 보이고요. 붙었는지 떨어졌는지 확인이 뭐합니다. 지금은 요렇게 보면은 이렇게 초보님들, 콩 나온마리아 철화 꽃눈 필요하신 분 요 아이들 데려다가 번식해 보면 좋을 것 같아요. 가성비 너무 좋습니다.
요 아이 보면은 크기가 대단합니다. 요 아이는 14cm입니다. 그죠? 콩도 보면은 6cm 이상 되고요. 다산의 여왕 엘코온 철화도 보면은 11cm 정도 됩니다. 꽃눈 철화 보면은 약 7cm 정도 이렇게 드리겠습니다. 필요하신 분 얼른 문자 주세요. 요런 아이들 무조건 데려가셔야죠. 115번 금모덤 착한 가격 2만원에 드리겠습니다. 이번에는 116번 도감마리아입니다. 요 아이입니다. 요 아이도 보면은 전입장 금발에는 정말 최상급이죠. 금 너무 좋습니다. 금 좋고 보면은 사이즈도 상당히 좋습니다. 우측에는 이렇게 예쁜 생을 하나 있죠. 복린으로 감싸고 있고요. 좌측에는 보면은 칠합니다. 그리고 여기가 분지가 되어 있죠. 요 아이 저렴하게 데려다가 여기 한번 자르시고 여기 한번 자르시고 번식해 보면 좋을 것 같네요. 강추드립니다. 도감입니다. 요 생을 크기를 볼까요? 이렇게 보면은 4.5는 좀 넘죠. 전체 사이즈를 보면은 7cm입니다. 116번 도감마리아 3만원에 드리겠습니다. 이번 아이는 117번 꽃눈철화 금입니다. 요 아이입니다. 요 아이는 본신대로 금 발현은 정말 최상급이죠. 금 좋고 사이즈가 엄청납니다. 요 아이는 어마무시하죠. 꽃눈 필요하신 분 정말로 저렴하게 데려다가 번식 한번 해보면 좋을 것 같네요. 이렇게 큽니다. 엮임도 보면은 대단합니다. 높이도 좋고요. 상당한 높이를 가지고 있죠. 와, 정말 대단합니다. 이 아이 정말 데려다가 번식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. 제가 볼 때는 한 5등분은 충분히 나눌 수가 있죠. 꽃눈입니다. 사이즈도 보면은 이 아이 약 15cm입니다. 117번 꽃눈철화 2만원에 드리겠습니다. 지금 보는 요 아이는 118번 아메스트로 금입니다. 요 아이입니다. 요 아이도 항공에서 보고 있습니다만은 금 발현은 너무 좋습니다. 화사한금 최상급이고요. 요 아이도 보면은 수형도 반듯하게 생겼죠. 입장은 한엽입니다. 보면 요 아이도 도톰한 입성 이렇게 건강성격 있고요. 충수도 좋습니다. 그리고 요 아이는 밑에 보면은 예쁜 쪼꼬미도 이렇게 품고 있습니다. 예쁘죠? 와, 깔끔하게 생겼습니다.
아메스터 필요하신 분 이 아이 놓치지 마시고 얼른 업어가시면 좋을 것 같네요. 예, 뿌리 내려져 있고요. 이 아이는 7cm네요. 118번 아메스트로 금 3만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. 지금 보는 이 아이는 119번 원종 몰게인입니다. 이 아이도 보면은 예, 금 발현 이렇게 좋습니다. 완벽한 금을 가지고 있죠. 보면 반듯한 수형이고요. 이 아이 보면은 입장도 한엽이면서 백복륜으로 이렇게 또렷이 감싸고 있습니다. 와, 너무 좋습니다. 그리고 이 아이가 또 마지막 아이가 되겠습니다. 모주가 바로 옆에 있습니다. 이 아이가 모주입니다. 자연자구입니다. 옆모습이고요. 원종몰게 필요하신 분 이 아이 놓치시면 안됩니다. 가성비 너무 좋고요. 잘 생겼습니다. 그죠? 다만 요 아이는 아직 뿌리가 아직 없습니다. 뿌리는 다 말랐고요. 곧 실뿌리 내릴 걸로 생각이 됩니다. 요 아이 정말 저렴하게 데려다가 모주용으로 이렇게 대형종으로 키워보면 좋을 것 같네요. 강추드립니다. 요 아이 옆에 아이 때문에 이렇게 볼게요. 사이즈를 이렇게 보면은 8.5cm입니다. 119번 원종몰게인 특가로 12만원에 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오늘 준비한 아이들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